잠깐! 영상 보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줄 거죠? 그리고 저번 영상에서 라이를 응원한 댓글 라이스 초이스 이 친구입니다. 한수연 친구! 포켓몬 타워에서 무려 냐옹까지 갔다고 하는데 그 다음은 제작 중인가요? 완전 꿀팁이구만. 그리고 오늘 라이를 응원하는 댓글 달아준 모든 친구들 다들 고마워요. 그리고 사랑해요. 오늘도 라이를 응원하는 댓글을 꼭 남겨주세요. 라이가 하나하나 전부 다 읽어보고 그중 하나를 골라서 다음 영상에서 또 소개해드릴게요. 아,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누르면 내 댓글 뽑힐 확률이 더 올라간다는 사실. 지금부터 좋아요 누르기 시작! 라이라이 더라이야. 여러분 안녕하세요, 라이예요.
맞아요.
야, 호주, 여긴 마인크래프트도 아니고 로블록스도 아닌데 네가 여기 왜 있어?
너한테 만나고 싶어서.
난 너 안 만나고 싶었는데. <laughs> 네, 오늘은 말이죠, 라이가요 그동안 포켓몬스터 띠부씰을 엄청 많이 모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포켓몬 띠부띠부씰 거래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은요 말 그대로 포켓몬 띠부씰 거래하기입니다. 저는 말이죠, 좋은 포켓몬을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어요.
저도요.
그럼 너가 가진 거 중에 제일 좋은 게 뭔데?
아직 못 말해.
나도 아직 안 말해줄 거야. 아, 일부러 심리전 한 건데 안 넘어. 못 떨어뜨렸다, 못 떨어뜨렸다. 바닥에 방금 떨어뜨렸는데 보고 싶다. 자, 오늘은 말이죠, 저희가 이렇게 어, 포켓몬 띠부씰 거래판도 한번 만들어봤어요. 친구 여러분, 이거는 라이가 그린 피카츄고요. 이거는 버즈가 발가락으로 그린 못생긴 메타몽인데요. 어떤 게 더 귀여운지 여러분이 댓글로 알려주세요. 야, 여기서 플러스가 아니라 X 버튼 누르는 거거든? <laughs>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가지고 있는 띠부씰 중에서 거래하고 싶은 거를 내면 돼요.
네.
우리 옛날에 그 말랑이 거래, 팝잇 거래랑 똑같습니다. 교환하고 싶은 포켓몬 꺼내가지고 추가하거나 거절하거나 승낙하거나 하면 됩니다. 누가 먼저 낼 건지. 가위가위 보슬보슬 개미 똥꼬 멍멍이가 노래를 다람쥐가 소풍을 간다. 아이씨. 자, 나 먼저 낸다. 저는 이거 교환하고 싶어요.
필요 없어.
그것도 딱충이 무시하냐? 뭐야? 별로 안 좋은 거 같은데? 나 원숭이 별로 안 좋아하거든?
이 정도에서는 이게 좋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승낙, 너도 오케이. 승낙, 승낙. 아, 왜 추가하라 그래? 자, 이거 가져가. 아싸, 성원숭이다.
좀 좋은 거 낼게.
아, 캐터피 뭐야? 그럼 나도 내가 제일 아끼는 포켓몬 띠부씰 줄게. 너가 십 번 캐터피 냈잖아. 십일 번 단데기 낼게.
오! 나 그거 가지고 싶었어.
아, 그러면 추가, 추가.
왜?
아, 더 줘, 더 줘. 안 돼, 안 돼.
왜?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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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아, 야, 장난이야. 무슨 벌레만 지금 세 마리야. 아, 이거 좀 나은 거잖아. 아, 나 뭐 거절 안 할래.
네.
아니, 아니, 됐어.
안 돼.
아, 필요 없어.
왜?
안 할래.
왜? <laughs> 룰가 몰라.
아, 나 필요 없다고! 캐터피하고 딱춘이! 아, 저 거절할래, 거절, 거절. 안 돼, 이거, 이거 뭐.
안 돼.
야, 양심적으로 해라.
<laughs>
나 캐터피 그리고 가지고 있거든. 진짜 나 전설 포켓몬 있는데.
응? 나는 촌스러워 없어. 근데 좋은 거.
이상한 거면 안, 안 할 거야. 헉!
은능 이브이.
이브이는 이거 하나밖에 없어. 원래 다 웃어.
아니?
특별한 것처럼 앞에 뭐 붙이지 마. 그냥 이브이거든. 그럼 나, 나도 그럼 갈게요. 이브이랑 비슷하게 생겼어. 니드리노. 아, 왜?
좋은 거잖아 이거.
그러면은 여자친구 줄게. 니드런. 야, 이렇게 짝으로 가지고 있는 건 대박 아니야? 이거 모을 때 이게 삼십이, 삼십삼 이렇게 모으는 건데? 아, 참고로 니드런이 남자고 니드리노가 여자임.
반대 아니야 이거?
아니야, 맞아.
이거 여자인데?
아, 남자야! 어떻게 봐도 남자야. 그러니까 원래 공작새도 남자가 더 이쁘다니까. 그죠, 여러분?
근데 신기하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받을게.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 니드리노가 여자고 니드런이 남자 맞죠? 제 말 맞죠? 여러분, 버즈한테 제발 맞다고 얘기 좀 해주세요. 사람 말을 못 믿니? 너 가지고 싶은 거 있어, 혹시? 바다 포켓몬이었으면 좋겠다.
물.
불? 하나밖에 없는데? 근데 너도 나한테 이브이 내줬으니까 나도 귀여운 거 하나 낼게. 식스테일.
오, 나 그거 없어.
완전 이쁘지? 너도 좋은 거 내면은 나도 이렇게 좋은 걸 내.
그러면
우와, 파일이다! 더 추가, 추가, 추가.
왜?
추가, 추가, 추가. 아, 그럼 오케이, 오케이. 그럼 좋아, 그럼 좋아, 그럼 좋아. 승인, 승인. 아, thank you. 와, 파일 너무 귀여워. <laughs> 왜 너부터 내세요?
예. 뭐가 가지고 싶어?
나는, 난 전설 포켓몬 가지고 싶어.
전설 없는데.
좋은 거. 그럼 나도 좋은 거 낼게. 좋은 거끼리 교환하는 거는 뭐 나쁘지 않잖아.
갑니다.
고민하지 마, 빨리.
아, 알았어.
뭐야, 럭키잖아. 아싸, 럭키. 그럼 나 이거 우츠보트. 왜냐면은 봐봐, 내가 이거 설명을 해줄게. 럭키는 너무 착하기만 해. 그래서 이렇게 못되게 생긴 애를 너는 가져야 돼. 너무 착한 애만 가지고 있었어. 아, 왜? 알았어.
그게 내가 없는 게였으면 아무거나 괜찮아.
알았어. 코뿌리.
이게?
코뿌리 마음에 들어?
응, 없어 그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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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하나, 하나. 아싸, 럭키 완전 귀여워. 나는 자, 라플레시아.
음, 음, 그거는 좋아.
이게 좋다고?
왜? 좋은 건데?
어, 맞아. 되게 좋은 거야. 빨리 너도 전설 내, 그러니까.
전설까지야. 그게 독이잖아.
응.
나도 독.
뭔데? 아, 독파리. <laughs> 독파리 너무 무섭게 생겼다고. 추가, 추가.
왜?
서비스 좀 더 주세요. 뭔데?
아, 덩크리! 이거 안 가지고 있어. 둘 다 안 가지고 있긴 해요.
이건 괜찮지?
오케이, 오케이.
에...
승낙. 와, 안 가지고 있는 거 많이 모았어요. 오늘 가장 큰 수확은 이브이야. 파이리도 좋아.
귀여운 거.
뭐야?
쏘더라.
소드를 완전 가지고 싶어. 원하는 거 있어?
거북이 있어?
꼬부기는 없는데 가라도스. 내가 가라도스가 있긴 있거든? 근데 솔직히 말해서 소드라랑 가라도스랑 붙으면은 얘 지금 한 주먹거리야. 소드라 바로 없어져. 가라도스는 심지어 팔천 원이에요. 팔천 원. 이건 아마 삼천 원 정도밖에 안 해요. 그러니까 이거 가라도스 가지고 싶으면 진짜 좋은 거를 저하고 교환하세요. 아니, 나 교환 아니야. 추가해야지. 물 포켓몬이 내가 이거밖에 없어.
아니, 돈이 문제 아니야.
너는 오늘 가라도스 교환한 것만으로도 진짜 포켓몬 교환 진짜 잘한 거야. 이거 가라도스 안 내, 사람들. 어, 이거 엄청 좋은 거야. 좋은 거 없어요? 좋은 거? 더 추가 추가 추가. 가라도스 원하시면은 좋은 거 주세요.
이거는 조금 좋아.
조금 좋아는 안 되는데 좋아야 돼요. 아, 오니부기 나오네요. 오니부기 나오세요. 아, 이거 어떡하지?
괜찮지?
아, 짜증나. 뭐야. 솔직히 말해서 가라도스가 더 좋은 거긴 해. 근데 내가 컬렉션이 라이는 귀여운 거를 모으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소드라랑 지금 어니부기가 완전 내 스타일이야.
근데 나도 이거 원래는 안 주고 싶어. 진짜 가지고 싶어.
아, 여러분 어떻게 해야 돼요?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지? 교환하는 게 맞나?
응, 해야지.
아, 네가 추가를 해! 어니부기가 꼬부기 다음이지.
맞아. 이 다음에
거부광? 아, 오케이. 야, 왜 추가 눌러! 오케이, 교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나도 좋은 거 한번 낼게요. 큰 거 한번 가요? 왜냐면 제가 이걸 두 개 가지고 있거든요. 물 포켓몬 좋아하신다고 하시죠? 좋은 거 더 남아있어요? 나 진짜 좋은 거 물 포켓몬 가지고 있어. 아마 이거 보면은 진짜 가지고 싶은 거야. 안 나와. 이거, 이것도 전설이야.
일단 보고 결정할게.
나가요.
네.
미뇽. 그 좋은 거 세 개 다 꺼내보세요.
먼저 한, 하나 내야지.
아, 그래 그래.
아, 가지고 싶다.
그지, 가지고 싶지. 미뇽은 솔직히 이건 완전 장땡이지.
알았어. 일단 이거 낼게. 이거 진짜 좋은 거야.
이, 얘도 진짜 좋은 거야.
갑니다.
갑니다. 야, 야, 이거 자랑하는 자리가 아니야.
좋지?
교환하는 거야. 너 이거 나 주면 끝이야. 괜찮아?
괜찮아. 나 가지고 싶어.
근데 거부강? 야, 어니북이랑 거부강을 나한테 다 주면 어떡하냐? 나의 thank you지. 거부강을 왜 꺼내는 거야? 더 주세요.
왜?
미뇽이 더 좋은 거야.
이게 더 좋은 거지?
안 돼, 안 돼. 미뇽 내가 진짜 제일 좋아하는 거라서 안 돼. 더 주세요.
이거 이상 없는데?
자, 손님! 원 플러스 원 부탁드릴게요. 빨리 빨리. 아무거나 좋으니까 내주세요.
알았어, 잠깐만. 이거였으면 어때?
왜 그래 오늘? 뭐 산타클로스야. 왜 이렇게 퍼주기만 해?
만약에 안에 미우도 있을지도 몰라.
바꿔 바꿔. 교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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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환. 야, 말 바꾸지 마라. 아싸! 거북왕의 포켓몬 빵까지 받았어요. 대박. 띠부씰 들어있음.
나도 미니언 게트.
자, 바로 띠부씰 오픈해볼게요. 너 이거 파일이 이거 좋아한다 그랬다. 먹어. 자, 오픈한다. 하나, 둘, 셋. 뭐야 이거? 가디.
그거 줘.
싫어.
그거 줘.
우와, 가디 나옴!
줘.
아, 싫어! 야, 나 이거 가디 처음 봐!
좋겠다. 나 처음 봤어.
가디. 나도 가디 처음 봤어. 아싸! <laughs>
이거 갈게.
청. 나도 비슷한. 얘 요즘에 인지도 많이 올랐거든요. 얘 이름으로도 빵이 나왔습니다. 포켓몬빵.
응?
달챙이.
귀여워. 근데 또 뭔가 있으면 좋아.
야, 팬텀에 무슨 더 뭔가를 추가하냐! 아, 팬텀이 그렇게 좋은 거야? 아닐 텐데.
왜냐면 좋은 거잖아.
이거 갈게요. 아보. 빨리 오케이 눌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감사합니다. 우와, 팬텀도 귀엽긴 귀엽다. 자, 그럼 제 차례인가요?
네.
나시.
음, 나시.
나시 없지?
나시는 없어. 그러면
우와, 골덕을 낸다고? 오케이.
이렇게
와, 골덕 완전 귀여워. 근데 역시 골덕보다 고라파덕이 귀여워. 콜라.
갑니다.
와라! 라프라스를 낸다고? 라프라스 겁나 귀여워. 그럼 나 이거 낼게. 피존. 아, 아 라프라스 가지고 싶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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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자, 이거 어때? 두두.
아, 아니야? 왜 그렇게 세 밖에 없어?
아, 뭘 자꾸 새만 있어.
소설을 내봐.
아, 근데 이거랑 교환하기엔 또 아까워. 야, 탕구리 탕구리.
미안해. 좋은 미녀.
성원숙 성원숙.
다 죽는 거잖아.
네가 준 게 아니야. 나랑 교환한 거지.
알았어. 자, 그러면 다음에 진짜 좋은 거 내줘. 나도 진짜 좋은 거 더 하나 낼게.
이거 비밀인데 나 뮤 있어.
거짓말.
나 진심.
그럼 내봐.
근데 이거 가지고 안 돼. 라프라스랑 뮤랑 바꾸면 말이 안 돼. 내가 바보도 아니고. 그거 팔만 원짜리거든?
맞아, 나도 또 하나 낼게.
뭐 낼 건데? 내가 먼저 내줘. 그럼 나 뮤 공개할게. 승낙을 하지. 뮤 낼게.
이유는 진짜 가지고 싶어.
어.
진짜 미였으면 지금 내는 게 없으니까. 진짜 있어?
진짜 있어.
이거 있으면 어때?
요즘에 포켓몬빵이 구하기 어렵긴 해요.
뮤도 있을지.
아, 고민된다! 일단 빵은 아, 아, 오케이, 알았어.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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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줘야지.
알았어, 알았어. 뮤 여러분 실 제대로 본 적 없죠?
나도 없어.
제가 최초 공개합니다. 뮤츠도 있어. 뮤츠까지 가면 빵 줄래? 뮤츠 보여줘? 원해요? 뮤츠.
경찰 불러야지 이거.
야, 무슨 경찰을 불러!
뭐야, 가짜잖아.
야, 이거 내가 얼마나 힘들게 만든 거야. 그럼 여러분이 판단해주세요. 내가 이거 세 시간 동안 만든 거야. 이게 뮤고요.
경찰 불러야지.
<laughs> 조용해라. 이게 뮤츠. 솔직히 잘 만들었잖아. 이게 제가 다 그리고 색칠한 거예요. 빵하고 교환하려고요. 아, 왜 그래? 야! 야, 경찰 불러! 야, 너 그럼 야, 여기! 야, 여기 있는 거 니거, 니거 이거 다 가질 거야. 야, 나 그럼 빵 하나만 줘. 내가, 내가 뚜대로 열심히 만들었단 말이야.
엄마 안 주고 싶어. 필요 없어.
한 번만. 빨리 이거 눌러줘. 빨리 눌러, 눌러, 눌러.
열심히 그, 그렸으니까 받을게.
와, 그러면 나, 나, 나 그러면 라플락스도 가져가도 돼?
줄게. 여기서 미우 나오면 나한테 줘.
야, 그런 게 어딨어? <laughs> 자, 그럼 일단 뮤랑 뮤츠 교환했고요. <laughs> 빵을 그러면 하나씩 열어보자.
오케이.
자, 먼저 저부터 오픈해볼게요. 띠부씰.
오?
이게 뭐야? 깨비드릴 저거 뭐야? 별론데? 망한 거 같은데 이거? 제발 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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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뮤! 우와, 메타몽이다! 우와, 메타몽! 우와, 대박!
오!
우와, 메타몽 이거 보여드릴게요.
아!
대박, 메타몽 나왔어. 완전 귀여워. 버즈가 제일 좋아하는 메타몽이 나오다니. 야, 메타몽 완전 부러워. 나 메타몽도 처음 봐. 마지막 고스의 초코케이크 뜯어볼까? 자, 하나, 둘, 셋. 피존투! 피존투 팔천 원이잖아! 피카츄 라이츄 파이리 꼬부기 버터플 야도란 피존투. 피존투 좋은 거야.
대박.
피존투 가격 한번 보자. 사천오백 원.
음, 나쁘지 않아.
잠깐만, 그러면은 메타몽 시세 오천 원. 좋은 거야, 좋은 거야.
음.
우와! 즐거운 거래였습니다. <laughs> 우리가 오늘 교환한 띠부씰은 이겁니다!
와.
네, 여러분, 오늘은 버즈랑 함께 포켓몬 띠부띠부씰 거래하기를 해봤는데요. 어때요? 거래 만족하시나요?
너무 만족. 이거 빼고.
야, 뮤랑 뮤츠 왜 빼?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야지. 내가 진짜 열심히 그린 거란 말이야. 저도 완전 제가 컬렉션 모으는 게 귀여운 포켓몬을 모으는 건데요. 완전 완벽하게 나는 완전 마음에 들어. 그래서 저희 둘 다 너무 즐거운 거래였던 것 같아요. 앞으로 띠부씰 더 모아가지고 다음번에 또 띠부씰 교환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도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 꾹!
좋아요. 끝 눌러주세요.
지금부터 좋아요 누르기 시작! 와!